여덟 번째 승리를 축하합니다 <laughs> Long time no see, I ARMY! Mean. <laughs> 오랜만에 <laughs> <laughs> 오랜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, 셋 방탄! <laughs> <laughs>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<laughs> 근데 이렇게 네. 탁 트윙고에서 공연을 하는 것도 굉장히 오랜만이에요 여기서 아미 하고 외치면 아미들한테 다 들릴 것 같은데 우리 어떻게 한번 다같이 아미를 외쳐볼까요? 만날 수 없다고 해서 저의 마음까지 멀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절대 아니죠 네, 떨어져 있더라도 각자의 자리에서 끊임없이 이제 서로 응원한다면 그 애틋한 마음들이 더해져서 더큰 에너지가 될수 있지 않을까? 아, 그렇게 바라봅니다 네네 그렇습니다. 다른 곡도 너무 좋았지만 사실 병이란 곡은 또 처음 선보이는 무대이기도 했고. 네. 아미 분들이 정말 많이 기다리고 있는 곡이라고 들었습니다 이 노래의 처음을 이렇게 우리 아미 여러분들의 목소리와 어울려져서 뭔가 이렇게 완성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어 너무너무 기분이 좋네요 네. 서로를, 서로를 찾아가고 있다는 거 언제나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셋 감사합니다 오, 오, 네. 우와 대박이다